안녕하십니까, 백평입니다. 저희 송파구에는 그 잠실역 근처에 방이맛골이라고 있어요. 그 잠실역 주변에는 당연히 송파구청이 있습니다. 방이맛골은 찾기 되게 쉽습니다. 송파구청 맞은편인데, 이 맞은편이 어디를 말하냐면 큰 대로변 맞은편이 아니고요. 그렇게 크지 않은 맞은편, 즉 송파구청에서 맞은편 가려면 횡단보도 하나 건너는데, 횡단보도 보고 있으면 할리슨과 투썸이 같은 카페 하나 큰 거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방이맛골 왼쪽에는 다이소가 있고요. 방이맛골은 딱 이렇게 써 있어요. 이게 그 뭐라고 하죠? 이제 문처럼 딱 돼 있는데, 어, 다른 전통 시장처럼 뭐 어디 어디 시장, 통인시장 같은 경우도 왜 종로구에 어, 여러분들 이제 집회 많이 나가셔서 아시겠지만, 어, 종로구 쪽에 보면은 통인시장 있지 않습니까? 거기도 어, 출입, 출입 부분 보면은 문처럼 통인시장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여기 방이맛골도 방이맛골 써 있어요. 거기 들어가셔서 왼편에 보면은 <clears throat> 뭐가 있냐면, 어, 명동 이 찌개 같습니다. 여기가 티비에 한번 방영됐던 곳인데, 어, 겉으로 봤을 때는 좀 평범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안에 보면은 이 사장님이, 어, 뭐 서울 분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얼굴이 딱 보면은 딱 지방의 냄새가 나는데, 뭔가 그 막 이런 토속적인, 어, 전통 음식, 전통 음식인가? 하여튼 한국적인 음식을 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사장님을 말씀드린 이유가 되게 친절합니다. <laughs> 사장님이 굉장히 살갑고 친절해요. 그러니까 표정은 막 이렇게 웃고 그러진 않은데 되게 세심하다고 해야 되나? 제가 이렇게 이, 여기 사장님부터 칭찬한 이유는 인테리어가 진짜 깔끔합니다. 카페처럼 깨끗해요. 그래서 티비에 또 방영된 거 아닌가 싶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재료가 엄청나게 신선합니다. 이게 지금 반찬 같은 경우도, 어, 제가 봤을 때는 그날 만드나 봐요. 왜냐면 제가 반찬이 신선한지 아닌지는 뭘로 판단하냐면 양파.
여러분들, 저도 요리 잘하지만 요리하신 분 아시겠지만 그 이 양파는 그날 딱 요리했을 때 상태가 있어요. 그 하얀색이 남아있으면 그날 바로 한 겁니다. 근데 이게 한 며칠 지나면 흰색이 싹 사라집니다. 아시죠? 제가 얼마 전 우리 동네 방이막거리에 있는 짜장면집 갔다가 싸우진 않았지만 좀 독설을 퍼붓고 나왔거든요. 별점 빵 좀 줄 거라고. 왜냐하면 삼선 간짜장을 시켰는데 양파가 다 흐물흐물해졌어요. 일단 여러분, 양파가 흐물흐물해진 거는 그 음식은 최소한 이, 삼 일은 지난 겁니다. 아시겠지만 짜장면집 갔는데 새콤한 맛이 난다? <laughs> 당-, 바로 먹지 말고 나오세요. 그냥 돈을 내더라도 먹진 마세요. 건강을 위해서. 아깝다고 드시지 마시고. 그거 쉰 겁니다. 짜장면에서는 어떤 재료에서도 신맛이 나올 수가 없어요. 양파를 쓰기 때문에 단맛이 날지언정 신맛이 나지 않습니다. 새콤한 맛 나면 그 그냥 여러분들은 쓰레기를 먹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양파가, 어, 반찬을 만든 지 한 몇 시간 안 돼 보이는 그런 상태였어요. 굉장히 깨끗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지 동태탕 이, 삼 인분을 시켰거든요. 깨끗합니다. 저 여기서 식사하고 나서 화장실 몇 시간 동안 안 갔습니다. 그리고 몇 시간 동안 좀 지나서 화장실 갔을 때에도 네, 설사 같은 거 안 했어요. 이 얘기를 들은 이유는 뭐 굳이 이 먹는 영상에 그런 걸 말씀드린 이유가 그만큼 깨끗하다. 그러니까 제가 먹었을 때 탈이 안 나면 거기는 백 퍼센트 깨끗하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명동 찌개마을 어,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요. 자, 아무래도 제 채널이 정치 채널이다 보니까 어, <clears throat> 정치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아, 지금 정성호 법무부 장관 문제가 굉장히 뜨겁게 화두로 올라오고 있고, 또 김어준, 주진우 기자 이분들에 대해서도 상당히 이제 씹어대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솔직히 이해가 안 됩니다. 그 이분들 보면은 이참에 김어준 제끼고 우리가 주두, 주류를 잡자, 그런, 어, 허황된 꿈을 꾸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내란 관련해서 한 명도 유죄 판결이 안 나오고 있어요. 네, 재판은 진행이 되는데, 어, 딱히 그게 없다, 그 얘기입니다.
이 와중에 엄청나게 김어준을 까대고, 이건 내부 총질 아닙니까? 지금 이게 참 안타깝게도 진보는 분열로 망한다 그런 말 있잖아요. 그게 현실로 다시 드러나고 있습니다.
진짜 이런 거 안 해도 돼.
저도 예전에 그 갈라치기 때문에 좀 피해를 본 적이 있는데요. 음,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검사들에 의해서 장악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유가 있어요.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검사들 어떤 사람들이죠? 검사들은 엘리트 맞습니다. 그 사람의 심리를 아주 잘 알아요. 법무부 장관 하나 구워 삼는 거 힘으로 구워 삼는 게 아니에요. 그 정중함, 품격, 이분들이 조작 수사를 하고 그래서 문제긴 하지만 사실 어, 사적으로 만나면 굉장히 품위가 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사법고시까지 패스하고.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그래서 그, 이 진보가 분열로 망한다는 그런 게, 아, 이게 지금 현실적으로 보고 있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깝습니다. 지금 한 명이라도 더 처벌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고, 그다음 물론 이제 그분들 생각은 어, 이제 특검이 진행되고 있으니까 또 이재명 정권을 흔드는 그런 세력을 견제해야 된다, 그런 어, 계산일 겁니다. 저도 어, 그 부분은 동의합니다. 근데 너무 집중적으로 우리끼리 싸운 모습은 예, 보기 좋지 않아요. 여러분도 아셔야 될 게, 어, 김어준, 조국, 그리고 문재인 이 연결고리, 우리 한 가지 알아야 되는 거는 어, 윤석열이 문재인에 의해서 어, 간택받은 다음에 한때 인기가 엄청 좋았잖아요. 그 이 진보의 장점이기도 하고 단점이기도 한데, 뭔가 제대로 알아보지 않고 뭔가 우리가 원하는 거를 들어주는 사람이 나타났을 때 어, 구름대처럼 몰려서 지지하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그게 추진력이 되기 때문에 그런 면이 필요하다고 봐요. 근데 한 가지 좀 안타까웠던 점은 그게 가끔은 맹목적인 경우가 있어서 어, 팩트 체크는 해가면서 지지를 해야 된다. 근데 그 마음이 아마 쉽게 되진 않을 겁니다. 왜냐면 마음속에 이걸 저 사람에 대해서 이거를 확인해 봐야 된다는 생각이 들면은 어, 또 강력하게 지지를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이게 일편단심이라고 하죠. 마음이 하나라서 어, 두 가지 마음을 가지고 정치를 해야 되는데 그게 쉽진 않은가 봅니다. 우리 시민들이 좀 성숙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아니면 도가 아니고 모이면서도 도일 수 있는 그런 정치적 관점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지는 하지만 또 체크할 건 체크하고, 체크하는 과정에 지지를 철회하는 게 아니라 지금 당장 현재 그 사람이 하고 있는 일에 어, 우리가 같이 함께 하면서도 동시, 동시에 어, 체크할 건 체크하는, 체크하고 나서 어, 그럼 어떻게 되냐. 만약에 이제 어떤 우리가 윤석열을 한때 막 지지하던 그런 시절이 있었잖아요. 이명박 박근혜를 막 잡아다 구속시키고 수사하면서 그 모습 보면서 아마 그 당시 윤석열은 검사 후배들한테 내가 뭐 하면은 뭘 할게라는 약속하지 않았을까? 그런 추측을 해보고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윤석열 사단이 강하게 결집할 수 있었던 거 아닌가 싶고요. 그 결집하는 과정에서 아마 많은 검사들이 어, 건너지 말아야 될 강을 건너서 이제 이도저도 못하기 때문에 운명 공동체가 되는 그런 단계로 넘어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또 전 정치 유튜버들한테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 당근과 채찍을 같이 드셔야 돼요. 채찍만 들어도 안 되고 당근만 들어도 안 되고요. 당근과 채찍 두 개다. 그러니까 쓴소리는 하지만 또 잘하는 건 잘한다 얘기하는 이게 되게 힘들다는 거 알아요. 어, 쉽지가 않죠. 좀 상당히 성숙되어야 할 수 있는 일인데 네, 쉽지는 않지만 해야 될 일이기도 합니다. 뭐, 뭐 하나 발견되면은 막 갑자기 확 돌변해서 지지 처리하고 등 돌리고 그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가는 방향이 맞다면 전폭적인 지지를 해주고 소기의 목적이 달성되면 토사구팽이죠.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문제가 있는 사람은 토사구팽의 대상에 대해서 일단은 할 거 하고 버리는 그런 식의 어떤 마인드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걱정하면서 막 지지를 처리하거나 등을 돌거나 그래서도 안 되고 항상 이렇게 저렇게 살펴보면서 활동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쉽진 않겠죠. 아마 문재인 정권 때 윤석열, 김건희 이 두 분이 어, 민주당 지지하고 문재인 지지하는 사람들이랑 많이 가까워졌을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촛불 대통령 딱 당선되고 나서 촛불개혁 등에 업고 이명박, 박근혜 관련된 사람들 모조리 다 하면 구속수사하면서 막 무섭게 수사를 했죠. 그때는 참 윤석열의 지지 인기는 뭐 장난 아니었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그렇게 지지율을 많이 받고 문, 문재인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는 그 검찰총장, 중앙지검장 윤석열, 김건희 이 부부하고 안 친했을까요? 친하게 지냈을 겁니다. 김어준, 주진우 형님 동생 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굉장히 좀 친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사람 마음이라는 게 뭐 한두 달도 아니고 최소한 검찰총장 되기 전까지는 친하게 지냈을 거고, 그때 전부 다 그랬습니다. 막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지지는 뭐 압도적이었죠. 조국 일가족을 치기 전까지는. 음, 윤석열이 조국을 칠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지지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지지하는 그 엄청난 민주시민들의 그 힘을 보면서 아, 내가 조국 정도는 쳐도 되겠다라는 생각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재명도 마찬가지죠. 그때 문파들이 이재명을, 이재명 그 당시 성남시장이죠. 경기도지사일 때 마찬가지고 죽이려고 얼마나 발악을 했거든요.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그동안 겪었던 일들의 배후는 문파예요. 문재인 지지자들. 정작 <laughs> 네, 문재인 지지자들 중에 친일파도 많다는 거 아십니까? 그러니까 문재인도 어, 이도저도 못하는 그런 강을 건넌 사람이에요. 예전에 노무현 대통령이 노사모 결성된 걸 보고 두려움을 느낀 적이 있었죠. 왜 나를 이렇게 지지할까? 왜 이렇게 단체까지 만들어졌을까? 근데 이 언제든지 이게 등을 돌릴 수 있는 그런 게 정치판이기 때문에 두려움을 느꼈다고 고백한 적이 있거든요. 지지 세력이라는 건 그런 겁니다. 물은 배를 띄우기도 하지만 배를 또 침몰시키기도 하거든요. 그 여파가 지금 드러나는 건데, 근데 김어준 너무 까지 마세요. 다 순서라는 게 있습니다. 물론 이제 뭐 김어준 까시는 분들 생각을 저도 알고 있고 공감하고 있습니다. 또 미리 또 시동을 걸어놓는 게 필요하기도 해요. 근데 그게 한 가지는 좀 기억하자는 거죠. 뭐 하지 말라는 얘기 아닙니다. 그게 분열까지 가면 안 되는 거고, 좀 더 생각을 해서 어, 통합으로 가는 비판이 되면 좋겠습니다. 예, 그 총화 단결로 가는 비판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도 이제 같은 편에 의해서 고소를 당한 적이 한 번 적이 있는데, 차라리 주적이 공격해서 소송전 간 거는 아프지가 않아요. 오히려 즐겁죠. 근데 같은 편이 찌르는 게 아주 아픈, 아픈 법이죠. 믿었던 사람이 나를 고소하면 차라리 대놓고 그냥 반대 진영에 있는 사람이 하면 그때부터는 이제 즐겁게 막 또 취지, 투지를 불사르면서 싸울 수 있겠죠. 즐겁게 뭐 답변서 쓰고 고소장 작성하고 쌍방 고소하고 뭐 고발하고. 근데 같은 편이 때릴 때가 가장 아픈 겁니다. 어, 때리는 것도 방법과 강도 조절 잘 하셔야 되고요. 그렇습니다. 오늘은 뭐 제가 이 동태탕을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 어, 긴장 풀면 안 됩니다. 한 명도 유죄 판결이 안 나왔어요. 지금 일 년 거의 다 돼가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좀 있으면 십이월 달 돼가 오잖아요. 아직 한 명도 처벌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귀연 판사 문제 심각합니다. 물론 저 저도 좀 중간중간 가열차게 활동하지 못한 그런 책임도 있긴 하죠. 어, 방송만 할 게 아니라 뭔가 구체적인 방향을 제시했어야 되는데, 근데 문제는 이제 <laughs> 어, 이 제 말에 귀 기울이는 사람이 거의 없다시피 한데, 뭐 합시다 하면은 누가 하겠습니까? 어, 어, 그래도 회의적인 그런 어, 사고방식을 버리고 좀 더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그런 사고방식을 갖기로 어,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아마 이제 그 현장에서 저를 보시게 되면은 어, 저는 이제 현장에서의 시민들의 목소리를 더 담으려고 노력을 해요. 제가 좀 바쁜 일정 마무리하고 나면 광장에서 저를 보면 저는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담기 위해서 나간 것이지 현장에서 제 목소리를 담으려고 나간 건 아닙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그런 유튜브 채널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방송의 컨텐츠가 인터뷰 형식으로 많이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가능하면 저는 어, 내부 분열로 좀 치닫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 문재인 정권 들어서서 아, 내부적인 분열에 의한 그 갈라치기 그걸 혹독하게 경험한 사람이어서요. 어, 이번에는 좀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정성호 법무부 장관은 뭐 비판을 받을 만도 해요. 근데 그게 좀 수위 조절을 해, 수위 조절을 해야 됩니다. 왜냐면 어쨌든 그 정성호라는 정치인은 어, 이재명 대통령이 태어난 데에 상당히 기여를 한 사람뿐만 아니라 어, 처음에 이제 법무장관으로 발탁이 됐을 때 많은 그 유튜버 기반의 어, 평론가들 또 방송인들이 뭐라고 평가를 했냐면, 아, 이거는 뭐 리, 저희 제이의 이재명이다, 그런 얘기도 나왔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지나치게 몰아세우거나 비판하는 그런 활동은 자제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상호 같은 경우는 어, 대표적으로 이제 뭐 문파라고 말을 해야 되나? 어, 문재인 정부 하면은 떠오르는 사람이 또 우상호, 우상호 아니겠습니까? 그렇다고 뭐 우상호 의원 그라는 이 정치인이 어, 반이재명 이렇게 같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건 아니지만 뭐 신중론, 고요, 조용한 개혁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어, 그게 이제 막 정쟁의 그 파도 속에 빠지는 거를 경계를 하자, 그런 취지겠죠. 어, 괜히 이제 막 거친 언사, 뭐 막 어, 이 혁명적인 그런 발언들, 이런 게 이제 뭐 문제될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한 건데, 어, 상당히 시대착오적인 발언입니다. 어, 우상호의 고요한 개혁론은 어, 정말 이거는 <laughs> 기가 막힌 표현이죠. 왜냐하면 내란이 고요하게 일어났습니까? 내란이 뭐 조용히 처리할 그런 시시콜콜한 그런 사건이었나요? 아니죠. 그건 국가가 전복이 되고 망할 뻔했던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그 내란이라는 게 뭐 애들 장난도 아니고 뭐 실패했으니까 뭐 의미 없다 이런 주장이랑 고요한 개혁을 말한 거랑은 사실 같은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때 어, 두각을 나타내서 문재인 정권과 함께 문재인 대통령을 함께 뛰었던 사람들 공통점이 뭐냐면, 문재인도 마찬가지지만 신중론, 그리고, 그리고 이제 <laughs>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문재인의 가장 치명적인 결점이 뭐냐, 눈치를 겁나게 봐요. 그러니까 눈치 보다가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라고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맨날 여론의 눈치를 본다, 향방을 본다. 그게 바로 이낙연식 정치잖아요. 그리고 더러운 정치 조작질을 통해서 어, 정적을 제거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구태 정치의 상징이 어, 문재인식 정치이기도 해요. 그래서 걔가 그 사람이 이낙연이나 윤석열하고 맥이 통할 수 있는 거고, 윤석열의 실질적인 또 이 그 배후 조종자라고 우리가 이제 평가하고 있는 어, 김건희 같은 경우도 다 그 구태 정치거든요. 막 이렇게 사람들 동원해가지고 보여주기식, 어떻게 보면 되게 좀 <laughs> 촌스러운 정치이긴 합니다. 참 촌스러운 정치죠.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애들 동원해가지고 막, 어, 뭐 마가 흉내를 내고, 어, 어, 재클린 여사 따라하고, 이게 진짜 삼 류, 하류, 사 류, 오 류 최바닥 정치입니다. 따라하는 거. 앵무새도 아니고 최악의 정치죠. <laughs> 어, 어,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이 촛불 대혁명으로 촛불 대통령을 만들었다고 생각했지만, 아, 실제로는 그냥 <laughs> 운때가 맞아서, 어, 시대를 잘 맞아서 대통령이 된 사람이었고, 그 사람이 이명박 박근혜한테 두 번이나 진 거 맞죠? 어, 어, 쓴물을 먹은 실패를 하게 된 계기가 그 정치 스타일이 구태 정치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뭐 문재인이 뭐 속았다, 사기당했다, 어, 뭐 문재인이 순진한 뭐 애들입니까? 강가에 내놓은 세 살짜리 어린애예요. 문재인은 아름답다. 문재인은 절대로 지저분한 말을 입에 담지 않는다. 문재인은 싸우지 않는다. 어, 문재인은 어? 아, 도도하고 젠틀하고 아름다운 사람이다. 씨발, 그러면은 종교인이 돼야지. 왜 정치를 해? 제가 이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자꾸 씹는 이유가 뭐냐면 최악의 정치를 했기 때문이에요. 눈치 보고 자기 평소에 가지고 있던 소신을 추진하지 못할 소신이 있었나 근데? <laughs> 아무 생각해보니까 여러분, 문재인의 어떤 정치 철학이 있습니까? <laughs> 저는 좀 혹독한 평가를 하려고 해요. 어, 고 노무현, 노무현 전 대통령 덕분에 노사모가 문사모로 갈아타게 된 계기가 된 거고, 그 결집력이 자신들의 어떤 정치적인 세력 확장을 위해서 어, 문재인은 그냥 구심점이 되었었던 것 뿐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저의 혹독한 평가에 대해서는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어, 하지만 음, 어, 제 말이 틀렸다면 댓글로 좀 반박을 해주세요. 어, 반박해 주시고요. 참고로 저는 문재인 문빠 중에 문빠로부터 고소를 여러 번 당했던 사람입니다. 그 당시 내가 문재인을 깠냐? 아니에요. 어, 합리적인 비판했었고, 한때는 저도 문재인 되게 지-, 좋아했습니다. 지지했었고요. 어, 이제 윤석열 하는 거 보고 쩔쩔맨 거 보고 나서 진짜 <laughs> 충격적으로 실망했지만, 자, 그렇습니다. 어, 요즘 계속 뭐 먹방해서 죄송하긴 한데요. 조만간에 광장에서, 어, 시민들의 목소리를 경청하는 그런, 어, 백평의 모습을, 어, 곧 발견하게 되실 거고요. 어, 오늘 방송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나머지 부분은 여러분들도 맛있게 식사하시기를 바라면서, 네, 여기 송파구 구청 맞은편 방이막거리에서 입구에서 멀지 않은 명동, 어, 찌개집인가? 그럴 겁니다 아마. 저기 그 오른 사진 오른쪽에 띄워놨으니까요. 한번 가보시면은 상당히 맛있게, 어, 식사를 하시는 그런 즐거움을 누리실 수 있을 겁니다. 꼭 한번 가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깨끗하고 카페처럼 이렇게 깨끗한 거 보세요. 어, 우리 해물탕, 뭐 찌개집 이런 거에 대한 편견을 한 번에 날려버릴 수 있는 그런 멋있는, 어, 식당입니다. 인테리어 카페급이고 깨끗하고 재료 신선하고 아주 정성을 담은 그런 찌개집입니다. 네, 강력 추천합니다. 네, 이만 마치도록 하고, 아유, 좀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네, 저도 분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